예, 안녕하십니까, 헐크버스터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. 아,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. 이게 제가 뽑기에서 뽑았습니다. 이거하고 이 엘이디 전자시계를, 전자 손목시계를 뽑았어요. 어, 이걸 뽑았는데 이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뽑았습니다. 이러고 있어요. 이렇게. 어, 제가 여기 중에서 아는 캐릭터 하나 있습니다. 이거요. 이거 루피. 이거 하나 압니다. 이 사슴같이 생긴 거는 이름, 이름 알고 있었는데 까먹었어요. 네, 본격적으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야 이거? 뭐 이거 로봇이에요? 원피스를 제가 한 번 봤는데, 한 번, 아, 한 번이 아니라 두세 번 봤는데 이런 캐릭터는 없었는데 이것만 나왔어요. 여기 있는 캐릭터만. 음, 그냥 무슨 로, 로, 로봇? 아니 기계? 그런 것 같아요. 로봇인가. 이거는 여기에다가 까는 건가 봐요. 어우씨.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네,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